야, 아, 우리 배우분들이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응원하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가 좋습니다. 자, 다정하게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손인사 한번 날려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셋, 둘, 하나. 네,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을 향해서 볼하트로, 예, 좋습니다. 볼하트. 셋, 둘, 하나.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 네, 뭐 손인사 좋습니다. 셋, 둘, 하나. 두 분이 이렇게 같이 뭐 하트를 뭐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왼쪽부터 한번 가실까요? 왼쪽. 자, 셋, 둘, 하나. 가운데 봐주시고요. 중앙을 향해서 하트. 시청자 마음에 하트를 뿅뿅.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아, 다리미 패밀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두 분 그대로 계시고요. 네, 여기에 아, 또 이 네 분의 사각관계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최태준, 양혜지 배우님까지 함께 모셔서 네 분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야, 엠지 네 분이 또.